퓨어 바닐라 쿠키, 이쪽 방향이 맞는 거지?
우선 적들이 제일 적은 길로 인도하고 있어.
안전해 보이는 길은 오히려 함정 가능성이 있을 테니 적이 보이는 길이 오히려 대비하기 쉬울 수 있지.
음침한 놈들의 매복도 신경 써야 하고 말이다.
예, 지금까지는 예상 범위 내로 이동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이대로.
퓨어 바닐라 쿠키! 홀리베리 쿠키님, 비공정이 기습당했습니다.
비공정은 워낙 눈에 띄니 곧 공격 시도를 하겠다 싶었지. 공격대들 준비시켜!
퓨어 바닐라 쿠키님의 비공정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비공정의 방어막 마법은 이미 강화해두었다. 조금이라면 버틸 테니 공격 지점을 찾아서 지상에 알려라.
퓨어 바닐라 쿠키, 괜찮아?
우선 방어막 마법으로 대응 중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향으로 병력을 부탁합니다.
알았다. 지금 당장 날아가마.
방어막 마법을 최대로 발동하세요. 우리는 아군을 믿고 방어에만 집중합니다.
본대를 제외하고 공격대가 여럿으로 흩어져 접근해야 한다. 모두 움직여라!
위험하군. 이러면 오히려 기습당할 수도 있는데.
잠깐만, 저기 뭐가 움직입니다.
철수?
기습! 적들의 기습이다! 모두 방패를 세워!
케이크 괴물들아, 우리의 세계를 없애려는 적들이다. 전부 물어뜯어버려라!
죽음이
뿌리 내리겠어.
자유를 향해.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죽음이
자유를 향해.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했다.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했다.
잠시 쉬는 게 어때?
운명이 열매를 맺었어.
죽음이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반쪽과 놀 시간이 더 생겼네.
크런치 초코칩 쿠키, 뒤를 조심하세요!
고맙다.
적들이 무슨 설탕에 물려든 개미떼처럼 많군.
관역이 많다는 소리지. 눈 감고 휘둘러도 하나는 맞을 거다.
홀리베리 쿠키, 그 괴물을 조심해라. 독이!
야! 어쩐지 받아치는 게 아니라 방패로 날리고 싶더라니.
다들 정말 강하다.
<laughs> 짐의 전우라면 이 정도는 능히 해내야지.
병사들은 들어라! 저 성채의 문을 열 때에는 우리가 이미 한 몸처럼 싸우고 있어야 할 것이다. 알았느냐?
예! 예! 버텨라! 케이크 괴물의 미래가 너희에게 걸렸다! 저 녀석들을 이 자리에서 무릎 꿇리는 거다!
죽음이 도래했다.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죽음이 도래했다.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죽음이 도래했다.
해주가 지휘하는 케이크 괴물들이 예상보다 더 밀리네요.
두 번째 방어선까지 밀고 들어오겠구나. 그때까진 좀 더 병력을 소모시키고 싶었건만.
불씨를 지필까요? 불을 피해야 할 테니 속도는 늦출 수 있을 겁니다.
잠깐. 그러면 저기에서 싸우고 있는 케이크 괴물들은
제 임무를 다하지 못했다면 이렇게나마 쓸모를 보여야죠.
모두 쓸모있고 뜻깊은 희생이 될 거다. 너희가 최선을 다한다면 그 희생을 줄일 수 있을 테고.
내 우무 젤리들은 쓸모 있었어?
<laughs> 당신이 모아온 자연의 힘들은 아주 요긴하게 쓰일 거예요.
벨벳 케이크맛 쿠키는 출전을 준비해라. 석류맛 쿠키는 불을 지르도록.
예, 어둠마녀 쿠키님.
불입니다! 동시에 여러 곳에서 불이 나고 있습니다!
불길이 빠르게 퍼집니다!
<laughs> 불씨가 사방에 흩날리고 있습니다!
이대로면 불 속에 갇힐 겁니다. 빨리 피하셔야 합니다. 불이라고? 어둠 마녀 쿠키님.
적과 아군을 함께 태워버릴 작정인가?
길을 비켜라! 함께 빠져나가는 것만이 모두가 살 길이다!
우리에게 빠져나갈 길은 없다. 우리는 케이크 괴물들의 길을 위해 싸우겠다!
모두를 위해 빠르게 돌파하죠.
너도 잼 속에 넣고 절여줄까?
죽음이 도래. 뿌리 내리겠어.
자유를 향해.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했다. 죽음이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자유를 향해.
정적만이 남았군. 죽음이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잠시 쉬는 게 어때?
죽음이
자유를 향해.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했다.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자유를 향해.
죽음이 도래했다.
잠시 쉬는 게 어때?
뿌리 내리겠어.
자유를 향해.
이게 우리를 막기 위해 준비한 쿠키들의 힘인가? 케이크 괴물들이여, 후퇴하라!
적들이 후퇴하고 있습니다.
일정 거리를 유지하고 그대로 따라붙는다.
예!
전선이 유연하면서도 단단하군. 분명 각각 다른 곳에서 온 병력인데 한 기사단처럼 싸우고 있지 않나?
병사들도 영웅 쿠키들의 노력과 힘을 느꼈기 때문일 겁니다. 좋아요. 우리도 빠르게 길을 인도합시다.
쿠키 연합군이 두 번째 방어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빠르군, 빨라. 비스트들과 만나며 저들의 소울잼도 개화한 걸까? 그러나 아직 모든 디저트가 식탁에 오르지 않았으니 식사의 종을 울릴 수는 없지.
퇴각 중인 케이크 괴물들에게 다른 군단과 합류해 다시 연합군을 공격하라 하겠습니다.
영웅 쿠키들은 그대로 보내줘도 좋다. 한번 패배했으니 그들을 피해도 의심하지 않을 테지. 자, 오래 기다렸구나. 이제 너희들의 차례다.
명령은?
세인트릴리 쿠키가 나타나지 않는다. 영웅 쿠키들 근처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지. 찾아내서 보고해라. 너희의 계약에 함께 묶인 존재니 접근하면 느낄 수 있을 거다.
찾아내지 못하면?
찾아내지 못하면 너희가 잘하는 일을 해야겠지.
운명이 열매를 맺었어.